사랑하는 36만 부산진구 구민 여러분, 존경하는 성현옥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부산의 중심 도약하는 부산진구를 위해 애쓰시는 김영욱 구청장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포 1동 2동 지역구를 둔 더불어민주당 박말숙 의원입니다. 오늘은 정월 대보름은 보름달처럼 맑은 하늘을 기원하며 함께 나누고 협력하는 공동체 정신을 되새기는 날입니다. 우리 지역 사회에도 보름달처럼 밝고 따뜻한 기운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 대한민국 정부가 추진하는 유보통합 정책과 관련하여 지방자치단체의 재정부담 문제를 강력히 제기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유보통합은 유치원과 어린이집의 이원화된 관리 체계를 하나로 통합하여 보육의 질을 높이고 운영의 비효율을 해소하겠다는 취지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2023년 정부조직법 개정을 시작으로 추진된 유보통합은 보육 업무의 주체가 기존 지방자치단체에서 교육부 및 시도교육청으로 변경되고 2026년 7월 1일부터 본격 시행될 예정입니다. 그러나 현재 교육부가 추진하는 유보통합 방식은 기초지방자치의 의견을 무시한 채 지방정부의 막대한 재정부담을 안기고 있습니다. 이는 보육사무가 교육부로 이관되면서 지방비 부담은 지방자치단체의 재정부담을 지우겠다는 뜻입니다. 즉 사무와 권한은 교육부와 교육청이 가지면서도 기존 지방자치단체가 부담하던 국비 매칭 예산과 시군구 고유의 특수보육시책사업비 4조 6천억 원은 그대로 유지한다고 합니다. 또한 보육 관련 공무원의 인건비 1,600억 원의 지방정부가 계속 부담해야 한다는 점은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는 지방자치권 침해하고 지방재정을 악화시키는 요소가 될 것입니다. 유보통합의 취지를 살리기 위해서는 보육사무 이관과 동시에 유보통합 이후의 막대한 재원에 따른 정확한 재원 마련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교육부에서 지방자치단체의 의견을 배제한 채 기존의 예산 부담을 유지하고 추가 재원에 대한 정확한 대안이 없다는 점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이러한 문제는 인천시장 군수협의회에서도 강력하게 제기한 바 있습니다.
인천시장 군수협의회는 유보통합을 반대하는 것은 아니라 보육사무의 주체가 교육청으로 변경되었다면 당연히 보육재정 또한 교육부가 전적으로 부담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육부는 이를 수용할 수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교육부는 보육재정을 교육청으로 이관해야만 현재 수준의 보육서비스를 유지할 수 있으며 유보통합의 상향 평준화를 위한 추가 재정 투입이 가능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지방자치단체가 기존 재정을 유지하면서 교육청이 추가 재정을 투입할 가능성 극히 낮으며 결국 지방정부의 부담만 가중될 것입니다. 또한 교육부는 법 개정 이후 지자체와 교육청이 협의하여 운영 방안을 지방단위 보육조례를 통한 확정될 것이므로 현장의 혼란은 없을 것이라고 밝혔으나 현실은 다릅니다. 현재까지 지방자치단체들은 교육부의 일방적인 결정에 수동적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며 실질적인 협의 과정은 부재한 상태입니다. 특히 국공립 어린이집 공유재산 문제 또한 중요한 쟁점입니다. 현재 정부가 추진하는 법 개정에 따르면 지방자치단체가 설치하거나 기부 체납받은 국공립 어린이집의 대표자가 교육감으로 변경되면 공유재산 사용 허가 절차는 생략될 예정입니다. 이는 지방자치단체가 보육시설 운영 권한을 잃게 되고 장기적으로 공유재산 관리 부실 문제를 초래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에 저는 다음과 같이 촉구합니다. 첫째, 유보통합에 따른 재정부담은 지방자치단체가 아니라 국가와 교육부가 책임져야 합니다. 둘째, 교육부는 지방자치단체와 의견을 적극 반영하여 보육사무와 재원 마련에 대한 실질적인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지방정부의 막대한 재정부담을 강요하는 현 유보통합은 반드시 수정되어야 합니다. 교육부가 지방자치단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보다 신뢰성 있는 대안을 마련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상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